출시되기 전부터 근접부 챔피언이라는 타이틀로 세간의 관심을 한몸에 받아왔던 161번째가 될 신챔프 닐라. 드디어 최근 챔피언의 짤막한 트레일러가 공개되기도 하였고 세부 정보들이 여기저기서 속속히 나오기 시작했죠. 그래서 오늘은 닐라에 대한 간략한 스토리, 세부적인 스킬 명칭과 내용 등에 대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go! 벨베스에 이어 또다시 공개되는 161번째 신챔프 닐라. 라이엇이 제시한 닐라의 공식 포지션은 하단 공격로 딜러이며 볼라인에 오는 여타 다른 원딜들과는 다르게 근접류의 무기를 사용하는 챔피언입니다. 닐라는 저 멀리 떨어진 땅에서 온 고행의 전사이며 닐라는 세계에서 가장 위협적이고 거대한 상대를 찾아 도전하고 파괴하는 인물입니다. 또한 닐라는 오랫동안 갇혀있던 기쁨의 악마를 만나 막강한 힘을 얻게 되었고 그녀에게 멈추지 않는 기쁨 외에 다른 감정은 없다고 하죠. 뭐 악마와 계약한 대가라고는 하는데 무튼 닐라는 악마의 물을 막강한 힘으로 지닌 칼날로 바꿔 오래전에 잊힌 고대의 위협과 맞서 싸운다는 스토리를 지니고 있습니다. 닐라의 주 포지션은 원거리 딜러입니다. 무기의 형태는 원딜 포지션에서 주로 사용이 되는 총 계열의 무기가 아닌 물과 관련이 있는 채찍류죠. 상황에 따라 늘어나는 상대를 끌며 아주 다양한 역할을 하는 무기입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부터 모두가 궁금해하셨을 닐라의 자세한 스킬셋 내용입니다. 닐라의 패시브 영원한 기쁨. 적 미니언에게 최후의 일격을 가할 시 가장 가까운 아군 챔피언과 닐라가 분배된 경험치에 더해 분배로 잃은 경험치의 절반을 추가로 얻고 주변 아군의 체력 회복 및 보호막 스킬 효과를 증폭시킵니다. 또한 닐라에게 체력 회복 또는 보호막 효과를 부여한 아군도 체력 회복 또는 보호막 효과를 얻고 닐라 근처에서 아군 챔피언이 체력 회복 또는 보호막 효과를 자신에게 부여하면 닐라도 체력 회복 또는 보호막 효과를 얻습니다. 이 말은 즉슨 util형 서포터와 환상의 조합을 이룰 수 있다는 이야기로 보여지는군요. 닐라의 Q스킬 무영의 검. 먼저 기본 지속 효과로 챔피언을 대상으로 하는 기본 공격 및 스킬 피해가 대상 방어력의 일부를 무시하며 입힌 피해량의 일부만큼 닐라가 체력을 회복합니다. 또한 이 효과는 치명타 확률에 비례하며 체력 회복의 초과분은 보호막으로 전환되죠. 즉 피흡과 보호막 관련 내용 그리고 Q스킬을 직접 사용한다면 채찍을 날려 직선 범위를 타격해 적중한 모든 적에게 피해를 입히고 적에게 적중 시 몇 초 동안 닐라의 기본 공격 사거리와 기본 공격 속도가 증가합니다. 추가적으로 닐라의 기본 공격이 원뿔 범위에 추가 피해를 입히게 됩니다. 닐라의 W 스킬 승리의 장막. 자신을 안개로 감싸 잠시 동안 이동 속도가 증가하고 받는 마법 피해가 감소하며 기본 공격을 모두 회피합니다. 아군 챔피언에게 닿으면 대상을 안개로 감싸 지속시간의 절반 동안 동일한 효과를 부여합니다. 느낌은 그웬의 W 신성한 안개와 세나의 E 검은 안개의 저주가 섞인 느낌입니다. 닐라의 E 스킬 급류. 대상 유닛에게 돌진하며 경로상의 모든 적에게 피해를 입힙니다. 급류는 2회까지 충전이 되죠. 또한 급류 사용 중 Q스킬 무영의 검을 사용한다면 잠시 후 경로상의 파도가 밀려와 적에게 피해를 입히고 무영의 검 기본 공격 강화 효과를 적용합니다. 돌진 속도가 굉장히 빠른 게 인상적이군요. 닐라의 R 궁극기 환희입니다. 폭발적인 힘으로 채찍을 휘둘러 주변 지역을 공격하다 마지막 일격과 함께 적들을 중심으로 끌어당깁니다. 이 스킬로 입힌 피해량의 일부만큼 닐라는 체력을 회복하고 초과분은 보호막으로 전환이 되죠. 그리고 이 효과는 치명타 확률에 강화되며 주변 아군에게도 적용이 됩니다.
보아하니 돌진기도 존재하고 피흡에도 용이하며 치명타에 굉장히 신경을 써야 할 신챔프가 될 것 같습니다. 또한 서포터가 직접 닐라에게 util 스킬을 걸어주지 않아도 그 효과를 얻을 수 있다는 점 또한 아주 흥미로운 요소로 작용이 될 것 같습니다. 닐라의 출시일은 7월 14일 목요일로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닐라는 최근 라이엇에서 새롭게 공개를 예고하고 있는 2022 별수호자단의 일원으로서 별수호자 닐라도 함께 출시될 예정이며 아직까지 일러스트가 공개되지는 않았습니다. 이미 출시되기 전부터 프로 유출러 등 해외에선 닐라가 성별이 없을 것이다 라고 예고한 바 있는데 라이엇이 공개한 자료에 그녀라고 기재되어 있는 걸 보니 닐라는 현재까지 여성으로 보여지며 이 부분은 닐라가 협곡에 완전히 등장할 때까지는 한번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벨베스에 이어 협곡에 뿅 하고 등장해버린 닐라 닐라 바닐 닐라에 대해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마무리는 그간 공개되었던 닐라에 대한 여러분들의 평가로 영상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옛날엔 카직스 렝가 자크 나왔을 때가 챔피언을 더 재밌고 잘 만든 듯한.
옆 동네 오버워치와는 달리 신챔이 많군요.
근거리 원딜은 원딜이 아니야 유유.
알라딘의 자스민 공주 생각나는데 크크크.
이상입니다. 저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도 더욱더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